김 먹다가 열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 만듭니다. 지금 먹다 남은 거 먹은 거고, 이거를 산 거예요. 응? 이번에 산 건데 열어볼게요. 내가 너무하게 하는 건지. 솔직히 그 마트 가면은 풀무 게 많은데, 풀무는 좌파 기업이라 내가 진짜 우파인 사람으로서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, 그래서 이제 동네에 광천 김을 갖다가 좀, 응? 활성화 시킨다고 이걸 샀는데, 이 사람들 너무하네. 응? 이거 깠습니다. 보세요. 몇 장인가 볼게요. 몇 장인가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장 나오네. 여덟 장. 예? 그러니까 반뿐이 안 되지. 응? 삼분의 일은 날라간 것 같아. 삼분의 일은. 예? 야, 아무리 물가가, 응? 오르는 세상이라 해도 너무한다. 응? 그렇잖아요? 이게 너무한 거지. 이게 뭐냐고. 아이엠에프도 이렇게 했나? 응? 아이엠에프도 이런 건 못 느꼈다. 이거. 야, 심하다, 심해. 응? 광천김 정신 차려야 된다, 이거. 응? 소비자들이 혜택을, 뭐, 선택을 해야겠죠? 너무한다, 너무해. 응?